안녕하세요. 혜원컨설팅연구소 소장입니다. 혜원컨설팅연구소에서 인문학을 들려드리고 있는데 시사와 정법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술이편 열일곱 번째 문장을 설명을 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예, 저는 오늘을 단순히 해석만 해드린 게 아니라 이것을 바탕으로 현재, 현대에 내가 이것을 어떻게 응용할 건가, 그 점에 제가 주안점을 두고 어, 방송을 하고 있는데, 오늘 또 어, 그것에 대해서 역점을 두고자 합니다. 오늘 문장은 비록 간단한데 평소에 술이편은 공자께서 평소에 이제 제자들한테 늘 강의를 하면서 있었던 이야기들을 이제 엮어 넣은 곳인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또 십칠 장을 보니까 제자들한테 늘 평소에 하던 이야기, 주로 뭐 예를 하면 요즘처럼 뭐, 뭐 국어 있고 수학이 있고 뭐 그 과목에 있어서 가르친 건 아니잖아요. 뭐, 예, 뭐 시간대별로 뭐 첫, 첫째 시간 뭐 뭐를 가르치고 저 국어를 하고 수업을 하고 뭐 두 번째 시간에 수학을 한다, 그런 거 아니잖아요. 뭐 옛날 서당계처럼 뭐 서당처럼 뭐 이 주로 어 사서삼경을, 그 당시에는 사서삼경이 없었겠죠, 그렇죠? 공자가 주로 엮였던 뭐 시경, 또 뭐 서경, 또 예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했겠죠, 그렇죠? 그런 것을 말을 해놨네요. 이제 저는 그러면 이 공자는 그렇게 에, 시와 서를 만약에 얘기했다면 저는 과연 무엇을 얘기할까? 그런 또 요 해석하고 난 다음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보니까 자소아언 시서집내 개아언야라. 그대로 보면 이제 자 공자께서는 아언, 아는 우아하다 할 때 그 아자거든요. 우아하다, 맑다라는 뜻이잖아요. 예, 그렇게 만약에 맑다라는 뜻으로 만약에 해석한다면 공자께서 어, 언 말씀하실 때 맑게 항상 맑게 한 부분은 뭐냐 보니까 시와 서와 집내. 시, 시는 시경을 말하거든요. 어, 이제 공자가 이제 과거부터 내려왔던 풍속에 관련한 시, 시의 부분을 이제 엮어 놓은 부분인데, 예, 언젠가 저도 말씀드렸다시피 공자는 이 어떻게 마음을 다스릴 때 고요하게 어떤 이 이제 뭐 참선을 하나 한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런 경우에 마음을 다스릴 때 항상 이 과거의 역사에 있었던 시를 갖고 항상 마음을 다스릴 때요. 그다음 이제 서, 서는 서경인데, 예, 서는 뭐냐면 공자가 엮은 건데 과거의 하은주부터 어, 그때 있었던 역사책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역사를 바르게 정, 이제 정치를 어떻게 하면 바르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은 타산지석으로 삼기 위해서 옛날 역사에 관계되는 것을 많이 했겠죠. 그렇죠. 그 다음 집례, 예절을 집, 집착한다. 그러니까 고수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절에 대해서 어, 항상 바르게, 맞게 말을 했다. 다 아언이라. 이것이 다 전부 다 말을 얘기하는데, 이건 옛날 이 이제 고주와 신주가 있는데요. 고주와 고주와 신주가 있으면, 고주 신주는 뭐냐면, 신주는 주희가 논어 집주에서 이제 각종 이렇게 설명 주석을 달아놨잖아요. 해설서를 달아놓은 걸 주희는 이제 집대성했는데, 에, 주희는 이걸 그 풀이한 이후인 걸 신주라고, 고주란 에, 주희가 아, 논어 집주 이전에 주석을 다뤄놓은 책인데, 그전에는 이제 고주로 됐고요. 아언을 항상 맞게 항상 공, 공, 발음을 똑똑하게 했다는 말은 뭐 그 점에 대해서 강조를 했다는 뜻이겠죠. 그렇죠? 어, 평소스럽게 말을 할 때도 다른 거는 뭐 조용조용 하다고 하다가도 굳이 시서에 관계되는 거는 좀 목소리를 높여서 뭐 얘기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음, 그렇게 이제 옛날에 그렇게 해석했는데, 신주에서 뭐라고 하냐면, 에, 공자께서는 이 딸을 항상이라는 의미로, 항상, 항상 이런 의미로 항상 말씀을 하실 때 시와 서와 예에 대해서 항상 말씀하시는데, 이것이 다 평소 아언이라, 평소 하신 말씀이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느낌상으로는 뭐 좀 늘 항상 하는 이야기라고 표현하기 좀 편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요즘도 많은 뭐 학자들은 요 아언을 이제 평소 하신 말씀이다, 항상 그런 뜻으로 풀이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공자께서는 제자들한테 가르칠 때 항상 에, 시와 서와 예에 대해서 항상 말씀을 하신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도 어, 고려 말에 성리학이 들어오고 어, 유교가 들어오면서 항상 요 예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한 거잖아요. 뭐 이 상대방한테 어떤 행동을 할 때는 항상 예에 맞게끔 어, 그렇게 행동을 해라. 물론 저 공자께서는 예를 행동할 때 너무 뭐 거칠장스럽게 하지 말고 형식적으로 너무 하지 말고 실질을 중, 중시를 하라 했지만, 그러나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는 항상 예를 많이 한 거잖아요. 그렇죠? 뭐 특히 장사에 관계되는 경우 이제 상례, 음, 뭐 쉽게 말해서 옛날에 왜 사색 당파 싸울 때 할 때더라도 보더라도 뭐 이 왕비가 에, 비가 죽으면 뭐 삼 년상을 해야 되고, 뭐 첩이 죽으면 뭐 육 개월 쉽게 말해서 복 입는 거 갖고 많이 싸움을 했잖아요. 어, 복, 복이란 말은 이제 예, 상을 당할 때 복이, 나도 상을 당했다는 의미는 이제 복 입는다는 그런 뜻인데, 이제 팔천까지 이 누가 죽으면 이제 복을 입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거 갖고 많이 싸웠잖아요. 좀 이 공자께서는 하여튼 마음을 다스릴 때는 요 시를 갖고 항상 마음을, 너희들도 항상 시를 갖고 하라 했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정치를 할 때는 써, 아까 말한 대로 서경, 어, 뭐 과거의 역사에 관계되는 걸 타산지석을 삼아서 그렇게 하고, 항상 이 예에 대해서 집착을 해라, 예, 고수를 해서 그렇게 행동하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러면 음, 이걸 현대적으로 어떻게 응용할 건가, 아, 차원에서 응용보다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혜원컨설팅연구소, 즉 혜원이는 에, 무엇을 항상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항상 저는 이 업에 대해서 얘기를 말씀을 잘 하고 싶은 거죠. 요, 그 공자 말씀하신 거는 예를 하는 건 내가 행동을 어떻게 상대방이 해라. 그러면 상대방이 이, 뭐 잘 받아주지 않겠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상대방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상대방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나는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에, 최근에 이제 뭐 이런 뭐, 뭐 일이 있을 수 있는데, 어떤 상대방이 나한테 무슨 뭐 지금 해코지를 한다라고 잘못된 행동을 한다고 했을 때 이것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생각해 보면, 예, 저는 이걸 업의 결과다, 즉 나의 업의 결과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제 하나를 예를 든다면, 우리가 옛날 어른들은 그런 말이 있잖아요. 내가 잘 살고 못 사는 건 다 내 복이다.
내가 잘 사는 건 내 복이고 내가 못 사는 건 전생에 내가 복을 못 닦았어. 다른 말 업을 못 닦았어. 그런 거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죠? 복타령 많이 하잖아요. 복타령. 그래서 내 앞에 보이는 현상들은 다 나의 업의 결과다. 나의 이 복의 결과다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 것은 상대의 탓이 아니라 다 내 탓이다. 내 업이 그러니, 내 복이 그러니 그에 대해서 뭐를 더를 탓할 수 있겠느냐. 쉽게 말해서 어, 만약에 부부 사이가 있다라고 했을 때 만약에 에, 남편이나 뭐 아내가 뭐 바람을 만약에 피웠다. 아, 뭐 이상한다. 그러면 내가 복이 많고 그러면 돼요. 내가 복이 많으면 상대방이 그러지는 않겠죠. 그렇죠. 어, 근데 내가 뭔가 모르게 전생에 나도 뭔가 모르게 잘못된 행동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업이 있거든요. 그것이 현재 나타나는 결과다. 그럼 어떻게 해요? 아, 내가 전생에 무엇을 잘못했길래 현상에 이런 것들이 나타나, 나타났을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렇죠? 그렇게 하면 아, 이 세상의 모든 이런 것이 다 상대 탓이 아니라 다 내 탓으로 그러니 여기에 대해서 내가 매몰되면 안 되겠죠. 그렇죠? 어, 매몰되면 안 되고, 매몰되면 안 되고. 그러면 나는 여기에서 더 이상 여기서 마음에 어, 현혹이 되지 않냐고 내 마음을 편안히 가지면 이제 상대한테 잘해, 예, 그런 것을 용인을 한다 이거죠. 용인을 한다는 거죠. 뭐 비슷한 예인지는 모르겠으나 음, 뭐 며칠 전에 우리 막내가 이제 좀 운전병이었는데 어, 뭐 차만 타, 차만 운전만 맡겨놓으면 막 화를 막 내요. 뭐 예, 어떤 화를 내면 상대의 운전하는 결과가 그거에 대해서 만족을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 왜 쉽게 말해서 좀 육두 문자를 쓰면 왜, 왜 집단지로 어, 뭐, 뭐 경상도 사투리인가요? 저렇게 뭐 하여튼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그렇게 저렇게 받고 운전 못하냐 막 화를 내요. 그래서 내가 좀 나중에 이런 얘기를 해줬는데 상대가 그렇게 운전하는 것은 너로 하여금 네가 다시는 너도 저런 거에 대해서 어, 운전하지 말고 그런 상황을 잘 이해를 하고 너가 과거에 그렇게 뭔가 모르게 운전을 했기 때문에 너한테도 지금 과거에 이 네가 처음에 운전할 때 예, 네가 잘했, 잘했냐? 그렇지는 않지 않겠, 않았냐? 과거에 네가 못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업보로 상대가 내 눈앞에 있게 나타난 결과뿐이다 라고 저 그런 얘기하고 마는데, 그래서 어, 저는 자, 다시 한번 더 강조를 하고 싶은 거는, 공자는 이 시와 서와 애에 대해서 강조를 했다면, 저는 이제는 내 앞에 못한 결과도 다 나의 업의 결과로, 내가 전생의 업을 잘 닦고 복을 많이 받았다면 현재 많이 잘 살겠죠, 그렇죠? 그런데 내 앞에 보이는 것들이 자꾸 이상스럽게 나한테 짜증이 난다 그런 게 하는 거는 다 내가 모르게 알, 알고 지었던, 모르게 지었던 다 나의 업의 결과다. 그러니 마음 편안하게 다 받아들이라는 거죠. 받아들이면 어떤 생각으로 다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아니한다. 이 대자연은 이 자체가 스스로 자체는 알아서 잘 굴러가잖아요. 아침에 해가 뜨면 어떻게 돼요? 아무리 저쪽에 해가 지지 말라고 하더라도 해는 서쪽에 지고, 바닷물이 들어왔다 그러면 또 나가고, 나갔다 하면 바닷물이 다시 들어오잖아요. 바닷물이 나간 썰물이 돼가지고 왜 바닷물이 안 들어오냐고 짜증낼 필요가 있을까요? 때가 되면 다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대자연의 이치는 다 그렇게 흘러간다. 즉 바로 어떤 불행이든 어려운 상황이든 다 나타나는 것은 나의 업의 결과로 라 여기고 다 받아들인다면, 물이 바다 저쪽으로 썰물이 나갔다면 언젠가는 돌아올 거라고 생각하고 가만히 있으면 언젠가는 돌아오듯이 다 에, 안달할 필요 없이 다 내 마음을 놓고 어, 상대를, 이 환경을 인정을 하면 그 다음부터는 항상 내 업이 없어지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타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혜원컨설팅 연구소에서는 에, 이런 차원에서 에, 여러분들이 항상 지켜야 할 첫 번째 주, 준칙은 이 세상에 나타난 결과는 다 내 업보의 결과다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